인사란 우리의 일상생활에서 빠질 수 없는 가장 기본적인 예절입니다. 그리고 인사는 상대방을 인정하고 존경한다는 표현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인사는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사람됨을 평가하는 중요한 척도가 되어 왔습니다. 러시아의 대문호 톨스토이는 인사는 경우를 막론하고 부족한 것보다 지나친 편이 낫다고 말했습니다. 2012년 잡코리아에서 직장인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직장에서 지켜야 할 예절 1위가 인사예절이고 2위가 대화예절로 조사되었습니다.
우리는 대학생들을 상대로 인사와 친절한 행동에 관한 실험을 해봤다. 엘리베이터 앞에서 마주친 낯선 사람이 인사를 건넨 경우와 그렇지 않은 경우 과연 어떤 행동을 하는지 알아보는 실험이다. 제작진이 내리면서 쓰레기를 쏟았을 때 학생들은 과연 어떻게 행동할까? 실험 참가자들에게는 시간이 없어 서둘러야 한다고 알려둔 상태다. 먼저 인사를 건네지 않은 참가자들은 12명 중 3명만이 쏟아진 쓰레기를 줍는 걸 도와줬다. 그런데 눈을 마주치고 인사를 건넨 경우 12명 중 9명, 놀랍게도 75%가 도와줬다. 인사하며 안면을 트는 효과가 의외로 크다는 것을 알 수 있다.
서울 여의도에 가면 한 달에 1,000만 원 매출을 올리는 요구르트 아줌마가 있습니다. 그녀의 성공 비결을 물었더니 매일 만나는 사람마다 인사를 먼저 했고 인사를 통해 알게 된 사람이 고객이 되어줬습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월마트를 창시하여 세계 최고의 갑부가 된 샘 윌턴의 사업 성공 비결은 바로 인사였습니다. 학창시절부터 항상 먼저 인사를 했고 사업을 시작하기 전과 후에도 세계 최고의 갑부가 된 후에도 언제나 먼저 인사를 했다고 합니다. 세계 최고의 갑부로부터 따뜻한 인사를 받은 그들은 무엇을 느꼈을까요? 웰마트를 창시한 세계 최고의 갑부일 뿐만 아니라 항상 미소를 지으면서 인사를 한 겸손한 사람으로 많은 이들에게 존경을 받고 있습니다.
이상에서 살펴본 바와 같이 성공하는 사람이 갖추어야 할 첫 번째 태도는 바로 인사를 잘하는 것입니다. 인사하는 방법으로 밝게 인사하기, 먼저 인사하기, 항상 인사하기가 있습니다. 인사말 중에 반갑습니다가 있습니다. 반은 신, 하느님과 같은 뜻입니다. 반갑다는 반과 같다, 즉 당신은 신과 같다는 의미입니다. 반갑습니다 하고 인사하는 것은 당신은 하늘의 신과 같이 크고 밝은 존재입니다 라는 찬사를 보내는 셈입니다. 고맙습니다도 비슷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고마는 여신, 풍요를 상징하는 땅의 신을 뜻합니다. 서로 도움을 받으면 고맙습니다 라고 인사를 하는데 이는 고마와 같습니다. 당신은 신과 같은 사람입니다 라고 고개를 숙이는 것입니다. 인도나 네팔 지역에서는 상대방과 인사를 나눌 때 나마스테라고 하면서 두 손을 가슴 앞에 모읍니다. 나마스테는 내 안의 신이 당신 안의 신에게 경배합니다 라는 의미라고 합니다. 이 인사말의 의미를 아는 사람들은 고귀한 인사라며 탄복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인사말은 더 깊은 존중과 축복을 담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라는 말을 통해 알 수 있듯이 우리말의 핵심은 인간 안에 고귀한 영혼이 있고 이를 신과 같이 대한다는 점입니다. 이렇게 훌륭한 인사말을 자주 사용하면 좋겠습니다. 수업 시작 전에 반갑습니다 라고 인사하고 수업 마치고 나서 고맙습니다 라고 인사를 하면 의미 있는 수업이 될 것 같습니다.